안녕하세요. 40대 미혼의 1인 가구 홀로서기입니다. 오늘은 명절 연휴 기간입니다. 명절에 집에 안 내려가기는 처음인데요. 코로나로 확진자가 많이 나오는 시기지만 마스크 잘 쓰고 꼭 내려가려고 했는데 갑자기 귀찮아지면서 내려가기 싫은 마음이 생기는 거예요. 부모님은 너무 보고 싶은데 그렇다고 이제는 시집 왜 안 가냐고 잔소리하는 친척들도 없는데요. 왜 가기 싫은 걸까요? 엄마한테 전화해서 코로나 핑계를 대며 다음에 내려가면 안 될까 했더니 호탕하게 웃으시며 코로나 확진자도 많이 나왔으니 이번은 오지 말고 다음에 오라는 것입니다. 그 말에 아주 조금 서운한 마음도 들었지만 코로나 확진자가 15,000명이 넘는 지금과 같은 때는 조심하는 것도 좋은 것 같아서 조용히 혼자만의 명절을 보냈습니다. 연휴 기간 내내 요즘 인기리에 종영된 그해 우리는 드라마에 푹 빠져서 정주행하면서 시간을 보냈습니다. 최근 드라마를 보면서 이 정도로 빠진 건 처음 있는 일인데요. 무엇보다도 두 배우의 케미가 너무나도 귀엽고 사랑스러우면서 현실감 있는 연기가 더해져서 참 좋았습니다. 그해 우리는 드라마 촬영지가 마침 저희 동네였는데요. 드라마를 보는 내내 제가 자주 산책하던 화성이 나와서 어찌나 반갑던지 영상미도 어쩜 이렇게 이쁜지 우리 동네가 맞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곳이 바로 드라마에 나오는 최우식 배우의 웅이의 집입니다. 웅이의 집으로 나온 집이 원래는 카페였는데 지금은 드라마 촬영을 하고 현재는 비어있는 상태입니다. 드라마를 보고 많은 사람들이 찾아오는데요. 최우식 배우와 김다미 배우가 문을 열고 꼭 나올 것만 같습니다. 이곳이 행리단길인데 이쁜 카페와 맛집, 소품 가게들도 많이 있고 옛날 구옥들을 리모델링을 해서 아기자기하게 꾸민 카페들이 요즘 젊은이들에게 엄청 핫한 곳입니다. 오늘은 겨울 이불 빨래를 하기 위해 빨래방에 왔습니다. 집에 있는 세탁기가 10kg 겨울 이불 빨래는 어렵기 때문에 종종 빨래방을 오는데요. 빨래가 세탁되는 곳을 보면 속이 다 시원하고 은근 스트레스가 풀립니다.
세탁 건조 다 해서 10,000원 정도면 깨끗하게 빨래할 수 있고 내 마음까지도 상쾌하고 깨끗해지는 기분입니다. 그리고 빨래방에는 책과 커피, 안마의자도 있어서 가끔 빨래방에 오는 것만으로도 힐링이 됩니다. 빨래 돌아가는 거 멍하게 보고 있으면 힐링되고 깨끗하게 건조된 이불 보면 기분이 좋아집니다. 생각해봅니다. 명절에 집에 안 가고 혼자 이렇게 고기 굽고 이게 뭐 하는 건가 하고요. 집에 가면 명절에 먹을 수 있는 맛있는 음식과 가족들 만나서 즐거운 시간 보낼 수 있는데 청승맞게 혼자 집에서 드라마 정주행이나 하면서 혼자 고기나 굽고 있는 제 자신이 청승맞게 느껴집니다. 설날 아침에 가족과 영상통화를 하는데 갑자기 울컥했습니다. 엄마는 코로나 때문에 조심해야 한다며 오지 말라고 했지만 조금은 서운하셨을 텐데 죄송한 마음이 들었고 부모님께 잘하는 방법은 특별할 게 없는데 여러 가지로 효도하지 못하는 못난 딸인 것 같아서 때론 가슴 한켠이 아려울 때가 있습니다. 지금부터라도 잘해야겠다는 다짐과 함께 조만간 꼭 집에 다녀오겠습니다. 내 마음 알아주는 건 가족밖에 없는데 너무 보고 싶습니다. 2022년 새해가 밝았는데요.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모든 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특별할 거 없는 저의 일상을 공감해주시고 항상 응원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행복하시고 소망하시는 모든 일들 다 이루시는 한 해가 되길 기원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